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한 자녀 가정 만들기 가정 세미나 제7편 자녀들에게 올바른 경제관을 심어 주어야라는 제목으로 가정 세미나를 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제6편까지 나왔는데 오늘은 제7편 우리 자녀 또는 손주들에게 어릴 때부터 올바른 경제관을 심어 주어야 장차 어린이 되어서 가정을 이루었을 때에 더욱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파워포인트로 상세하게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파워포인트로 정리한 내용을 지금부터 쉐어하면서 공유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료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에게 올바른 경제관을 심어 주어야, 참 우리 자녀들에게 아주 꼭 필요하고 귀한 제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정말 자라서 참 올바른 경제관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결혼을 하고 또 빨리 안정되게 집도 사고 안정된 가정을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올바른 경제관 심어주기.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좋은 습관을 가져야 장성하여 어린이 되어서도 좋은 습관대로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자녀들에게 올바른 경제관을 어릴 때부터 심어주도록 우리 부모들이 도와주는 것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돈의 가치관을 우리 자녀들이 잘 가져야 되는데, 어릴 때부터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도록 부모가 도와주어야 자녀들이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돈을 가치 있게 사용하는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돈의 올바른 돈의 가치관을 우리 자녀들에게 심어주어야 하는데, 돈의 올바른 의미를 깨닫게 해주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돈은 살아가는데 중요한 수단이지 목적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 자녀들이 잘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돈은 정당하게 벌어서 정당하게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일한 노력으로 벌고 꼭 필요한 곳에 정당하게 사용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그런 습관이 들도록 우리는 가르쳐야 하겠습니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닫게 해 주어야 합니다. 부자, 즉 돈 많다고 행복한 것은 아님을 알게 해 주어야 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마음에 있음을 우리는 일깨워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또 사회를 위해 아름답게 돈을 쓸 줄 아는 사람으로 우리는 키워야 하겠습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돈을 쓰지 않고 사회를 위해서 돈을 쓰는 법을 우리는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하겠습니다. 이제는 돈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릴 때부터 돈이 왜 필요로 하고 또 돈의 기능을 제대로 이해하도록 도와주어야 청년이 되어서 직업을 가지고 돈을 벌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겠다는 마음을 가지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돈의 필요성을 우리 자녀들이 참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녀의 마음에 돈의 필요성을 어릴 때부터 느끼게 해 주어야 합니다. 돈으로 필요한 것을 구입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자녀들이 알도록 해줘야 됩니다. 교환 매개, 즉 또 그 다음에 돈을 벌어야 한다는 마음도 우리 자녀들에게 심어주어야 합니다. 돈은 가치 척도입니다. 돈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돈을 저축해야 한다는 마음을 또 우리는 아이들에게 심어주어야 되겠습니다. 즉 가치 저장을 이야기합니다. 돈을 저축해야만이 나중에 커서 차도 집도 장만할 수 있음을 우리는 어릴 때부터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을 벌어서 남에게 도움을 주는 마음과 생각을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가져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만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번 돈으로 남에게 도움을 주는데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 아이들에게 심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돈 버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어릴 때부터 돈을 버는 방법을 터득하게 해주고 정당하게 돈을 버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당하게 돈을 버는 법을 가르쳐 줘야 하는데 어리지만 직접 일해서 돈을 버는 연습을 시켜야 합니다.
자신이 일해서 돈을 직접 버는 경험을 우리는 어릴 때부터 쌓게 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애완동물 또는 분재 등을 집에서 키우면서 돈을 벌게 한다든지 이런 예가 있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에 자녀들이 초등학교 어릴 때 다닐 때에 햄스터와 또 핀치라는 새를 길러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햄스터를 암수 두 마리를 키우면서 아이들에게 먹이를 주고 또 청소를 하고 또 햄스터와 잘 놀아주고 이런 일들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그런 일을 통해서 즐거움을 느꼈고 또 그 햄스터가 아기 햄스터를 놓으면은 잘 돌보아서 다시 그 햄스터를 되팔았습니다. 되팔아서 아기 햄스터가 좀 크면은 되팔아서 다시 그 돈을 가지고 10%는 꼭 11조를 하도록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은행에 저축을 하는 그런 습관이 들도록 하였습니다. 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모이를 주고 이렇게 돌보아서 애기 핀치가 나오면은 또 키워서 마찬가지로 팔아서 돈을 남을 위해서도 쓸 수 있고 또 저축을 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러한 습관을 정당하게 자기가 일을 해서 정당하게 벌어서 또 정당하게 쓰는 법을 우리는 가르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에 가기 전에는 부모를 돕도록 해야 됩니다. 집안 일을 돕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경우에는 저희 아들이 장성하에서 대학교 다니고 이럴 때는 집에 예를 들어서 화장실에 변기를 다시 갈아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사람을 불러서 하면은 꽤 돈이 많이 듭니다. 그러나 아이와 함께 홈디팟에 가서 재료를 사서 부모와 저와 함께 변기 재료를 산 것을 가지고 같이 갑니다. 갈아서 잘 돌아가면은 참 잘하였다고 축하를 하고 또 수고비로 이렇게 집안 일을 잘 도왔으니까 줍니다. 그러면 그 자녀는 참 그 돈으로 또 자기 용돈도 쓰고 또 은행에 저축도 하고 이렇게 집안일을 돕기도 시켰습니다. 하나의 예를 제가 설명을 드린 것인데 우리가 집안에 농사를 하는 분은 농사일, 또 가게를 하는 분은 가게 일을 너무 아이들이 공부에만 하도록 집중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 또 쉬는 시간에는 이렇게 부모를 돕는 일을 통하여서 참 돈을 벌어서 또 자기 용돈은 자기가 버는 그런 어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키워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생이 되면 자기 용돈은 자신이 벌도록 아르바이트를 하도록 권장해야 됩니다. 저희 자녀들 경우에 셋 모두 다 딸 둘 아들 하나 셋 모두가 대학교 가고 나서부터는 자기 용돈은 자기들이 벌었습니다. 학교에서 학교 매점에서 일을 한다든지 학교 도서관에서 또 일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찾으면은 그렇게 일을 하여서 자기의 용돈은 자기가 버는 그런 독립심을 어릴 때부터 길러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면 자신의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도록 우리는 하여야 합니다. 그 자녀가 자기가 좋다고 해서 돈도 벌 수가 없고 가정도 책임질 수 없는 일만 자꾸 해서는 곤란하겠죠. 그래서 경제적으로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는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부모가 잘 도와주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당하게 돈을 벌어서 정당하게 쓰는 법을 우리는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소비 습관입니다. 어릴 때부터 돈이 생기면 저축을 하고 또 남을 돕는 데 사용하는 마음이 들도록 도와주어야 마음의 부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어린 아이들에게 올바른 소비 습관을 기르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돈이 생기면 올바르게 사용하는 습관을 어릴 때부터 기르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꼭 필요한 것 외에는 사지 않는 습관을 길러줘야 됩니다. 사치 습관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는 어릴 때부터 잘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돈이 생기면 저축하는 습관이 들도록 도와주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돈을 벌면 일정 금액을 자신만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자신 외에 참 불우한 이웃을 또는 참 꼭 도움이 필요한 곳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우리는 어린아이들이 그런 마음을 가질수록 도와줘야 됩니다. 남을 도울 때에 오는 진정한 행복한 마음을 어릴 때부터 느끼도록 우리는 해줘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의 금액을 남을 돕는 데 꼭 사용하도록 어릴 때부터 습관이 되도록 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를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요약을 하겠습니다. 올바른 경제관을 심어주면 성인이 되어서 가정을 이루어도 돈의 지배를 받기보다는 돈을 잘 관리함으로 마음이 부자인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올바른 돈의 가치관을 심어주어야 하겠고, 또 어릴 때부터 돈이 필요하다, 돈의 필요성을 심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돈을 정당하게 벌어서 정당하게 쓰는 법을 가르쳐 줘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소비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어릴 때부터 잘 가르쳐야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가 우리 자녀들이 올바른 참 경제관을 가지는데 꼭 필요한 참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네 가지를 잘 어릴 때부터 가질 수 있도록 하여서 정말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자녀들이 가정이 되기를 저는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이제 모든 제가 준비한 파워포인트 내용은 설명을 마쳤습니다. 제가 이렇게 참 저의 경험과 노하우를 함께 공유하는 것은 이 사회가 좀 더 밝고 좀 더 참 환하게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제가 가졌던 것이 좋은 경험과 좋은 노하우라면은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 함께 공유함으로 우리 부모님께 또 자녀들에게 그리고 할아버지에게, 할아버지는 손주들에게 이렇게 좋은 습관을 잘 기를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자녀의 가정들이 많이 탄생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런 세미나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7편을 마치고 다음에는 또 제8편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